우리가 알고 있는 말을 타는 직업. 승마 선수, 기수. 같은 말, 다른 엉덩이 각도. 영백이냐? 나 뭐 좀 물어볼 게 있는데, 너 말 경주하는 거 봤지? 근데 그 말 타는 기수들이 엉덩이 왜 들고 타는지 혹시 아냐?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좀 여쭤볼게요.
아, 네, 저희 엉덩이를 들고 탑니다. 저희가 말 탈 때 엉덩이를 들고 타는 이유는요, 말이 달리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타는 최선의 자세입니다. 아무래도 몽키 자세라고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제 기수들이 다들 그 자세를 취하고 말을 타고 있습니다.
등에 붙이고 타면 말한테 무리가 가거든요. 몽키 자세라고 그 이 자세가 있어요. 기술 스타일 그 자세가 있거든요.
승마와는 확연히 차이나는 자세.
엉덩이를 붙이고 타는 자세도 따로 있어서 속보라는 보법을 탈 때 이제 안장을 엉덩이에 붙여서 타기 때문에 그 자세가 어색하진 않습니다.
네? 1등. 1등 해본 적 있냐고요? 아니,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아직 제가 신인 기수라서 아직 1등을 못했어요. 올해 좀 꼭 하고 싶습니다. 첫 승을. 저는 이제 경력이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1등 많이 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1등을 하고 왔어요. 방금 전경기 1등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말이 너무 좋은 말이에요. 그냥 얹혀만 있어도 1등을 해요. 근데 이런 말을 타고 그냥 쉽게 우승하는 거하고, 근데 이 레이스 전개를 잘 풀어가지고 짜릿하게 우승했을 때 그때가 더 쾌감이 되게 좋고요. 너무 쉽게 우승하는 말, 쉽게 진짜 좋은 말을 타서 쉽게 우승하는 경주는 그냥 이 경주에서 1등 해서 다행이다. 왜냐하면 이런 말들이 간혹 가다가 진짜 못 뛰어가지고 착수는 1등을 못 오면 팬들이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1등을 와서 다행이다라는 느낌이고.
지금 땀이 나는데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요. 일단 말이 되게 상태가 좋아야 되겠죠. 그리고 레이스 경주를 전개하는데 진짜 운이 따라야 돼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타트가 제일 중요해요. 스타트를 제일 잘 봐야 돼요. 스타트 때 모든 흐름에 내 위치에 따라 이 말의 능력이 더 나오고 덜 나오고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문세영 기수입니다.
오늘의 결론. 왜 기수는 경주할 때 엉덩이를 들고 있을까? 공기의 저항을 줄여 빨리 달리기 위해.